살자. 어, 알았지? 어. 내 맨발 보이지? 어. 너도 이쪽으로 와. 와갖고 나랑 같이 맨발로 걷자. 우리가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아야지. 유튜브도 오래오래 하고. 나 유튜버 천사 년까지 할 건데? 응.
너도 그렇게 할 수 있지? 우리 천사 년까지 같이 해보는 거야. 오케이? 할 수 있겠지? 와, 발이 촉촉하니 너무너무 좋네. 맨발로 걷는 사람들이 한두 명이 아니야, 이제. 봐봐. 어, barefoot. Walking barefoot. 맨발 걷기. 영어로, 음, walking barefoot이라고 하지. 음, 그렇지. 음. 아, 좋다. 일요일 아침이요. 일요일 오전. 너무 좋지 않아? 야, 봐봐. 어. 이 숲속에서 이렇게 맨발로 걷는 이 기분이 얼마나 좋은지 해본 사람만 알아. 이거는 해본 사람만. 안 해본 사람은 몰라. 진짜야. 음. 저쪽에 지금 뭐 저기 뭐냐 작업한다고 좀 시끄러운데 저쪽을 지나고 나면 내가 휘파람을 멋지게 한번 불러줄게. Mr. Beast. 오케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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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여기 미끄러워가지고 넘어질 뻔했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분 미끄러워가지고 넘어질 뻔했어. 음. 저쪽에 작업을 하고 있는데 가보자. 음.